안녕하세요, 김프로입니다. 오늘 아침에 제가 교통안전공단 들어가서 엑스엠 쓰리 차량이죠. 이 차량에 대해서 수리검사를 완료하고 나왔습니다. 당연히 무사 통과됐죠. 전혀 일말의 문제가 없으니까. 예. 그리고 제가 지금 한 일주일째 운행 중인데요. 기름을 한 오만 원 정도 넣어가지고 지금 일주일 타고 있어요. 총 주행거리는 한 이백 킬로미터 내지는 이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근데 아직도 기름이 절반 남았습니다. 절반. 제가 전용도로를 올라타는 경우도 있고, 신호등 많은 이런 시내 도로를 계속 왔다 갔다 했고, 예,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복합연비로 따졌을 때 십사 점 육 킬로미터 나왔습니다. 십사 점 육 킬로미터. 현재 유가 기준으로 했을 때 만 원어치 주유를 하면 육 리터에서 칠 리터 사이 정도 지금 주유가 됩니다. 십사 점 육이니까 십오라고 생각을 할게요. 십오 곱하기 육 리터, 육 리터만 잡을게요. 구십 킬로미터. 만 원 정도 주유했을 때 구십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할 수 있는 주행 능력이 된다 라고 가정할 수도 있는 거겠죠. 요즘 나오는 차들은 미션의 단수가 올라가면서 굉장히 연비가 좋아지고 개선을 많이 했죠. 한 십수년 전만 해도 만 원 주유했을 때 보통 한 육십 킬로미터, 오십 킬로미터 요 정도 주행을 했었어요. 아반떼 같은 경우에는 한 육십에서 칠십 정도. 예. 근데 지금 휘발유 연료만 떼는데도 불구하고 연비를 최적화시킬 수 있는 기술력들을 다 선보였죠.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한 십사 점 육 킬로미터 정도 나온다. 만 원 주유하면 한 구십 킬로미터 정도, 어, 주행을 할 수가 있다. 복합연비 계산을 했을 때. 그래서 연비에 대한 가성비는 되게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어요. 이 엑스엠 쓰리 모델 같은 경우는 점 삼 터보 모델이 있고 이 점 육 지티 이 모델이 있죠. 점 육은 신차가가 좀 더 저렴해요. 한 이삼백만 원 차이 납니다. 예. 터보가 달렸나 안 달렸냐 뭐 그 차이인데, 제가 점 삼 모델 같은 경우에는 세네 번 정도, 예, 차량을 매입도 해보고 판매도 해보고 하면서, 어, 시운전했던 느낌이 지금도, 어, 남아 있습니다. 예. 근데 이 점 육 모델 같은 경우는 제가 이 차가 지금 처음이에요. 점 삼 모델의 시운전 느낌하고 제가 비교를 해봤을 때 저는 솔직히 이 점 육 모델이 낫다고 봅니다. 터보 안 달린 이 점 육 모델이 어떤 부분에서 낫냐. 연비도 솔직히 뭐 점 삼 터보 모델하고 비슷비슷하니까 연비에 대해서는 차이점이 별로 없다. 점 삼 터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처음에 스타트할 때 토크발이 어, 힘이 좀 더 좋습니다. 점 육보다는 당연히 그건 인정해야 돼. 예. 근데 훅 출발하는 느낌이 있어서 조금 뭔가가 그 언밸런스한 느낌은 좀 받았었어요. 차체에 비해서 너무 이제 힘이 이 가중되다 보니까 조금 뭔가가 언밸런스하다, 부드러운 느낌이 없다, 이런 느낌을 받았거든요. 근데 이 점 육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굉장히 부드러운 느낌을 받아요. 그러니까 출발할 때 점 삼보다는 좀 더 쑥 치고 나가는 힘이 좀 딸릴지언정, 근데 대신에 굉장히 부드러운 느낌. 그러니까 제네시스, 그랜저 중대형급 차들이 솔직히 좀 부드러운 면이 없잖아 있잖아요. 어, 출발 시부터 그런 느낌을 준다라는 게 저는 매력적으로 느낍니다. 저는 솔직히 차량을 뭐 과격하게 운전하거나 레이싱을 즐기거나 그런 스타일은 아니에요. 저도 그냥 중대형급 정숙성 있는 차들을 얌전하게 운행하는 운전 습관을 갖고 있거든요. 급출발하거나 급제동하거나 칼치기 하거나 뭐 이런 것도 안 하고. 그래서 저한테는 이 점 육 모델이 훨씬 더 맞다. 부드럽다고 해서 뭐 힘이 딸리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이 차 같은 경우는 골격에 대한 데미지, 뭐 어디 뭐 센서류에 대한 데미지, 엔진에 대한 데미지, 그런 데미지의 사고는 아니었죠. 최초 파손 사진 보시면 굉장히 좀 경미한 사고, 예, 외판만 좀 찌그러지고 기스나는, 예, 어, 범퍼만 좀 파손되는 그런 사고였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뭐, 어, 안전 운행상, 차의 기능상 문제가 될 만한 요소가 일말의 요소가 없었죠. 예. 그래서 그런지 지금 뭐 휠 밸런스, 그리고 주행 중에 이렇게 제가 손 놓고 가잖아요. 손 놨죠, 핸들에. 손 놓고 이렇게 주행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예. 차가 한쪽으로 쏠림이라든지 그런 부분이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이 밸런스 굉장히 좋다. 그리고 하체 쪽에 사고 충격에 대한 데미지가 일절 없었기 때문에 그런지 지금 칠천 킬로미터잖아요. 칠천 킬로미터면 거의 신차급이라는 얘기인데 신차급 정도의 하체의 짱짱함이 있다. 예. 그래서 뭐 찌그덕거리거나 삐걱거리거나 이런 부분도 없습니다. 요즘 날씨가 굉장히 춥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운행하고 있는 차들 중에 하체 쪽에서 이게 뭐 방지턱이나 요철 지나갈 때 어, 찌그덕거리는 소리나 삐걱거리는 소리가 안 났었는데, 근데 요즘 들어서 부쩍 갑자기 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죠. 하체 부속 중에는 upper arm 부싱이라는 게 있습니다. 예, 여러 가지 부속품들이 있는데 이 연결 부위에 이 고무 부싱이라는 게 있어요. 예. 그게 충격 완화를 해주면서 찌걱거림도 방지해주고 승차감도 조금 도움을 주는데, 그 부싱들이 소모성이단 말이죠. 고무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면 노후화도 되고 뭐 제 기능을 못하게 되겠죠. 뭐 여름에는 뜨겁게 노골노골해졌다가 겨울에는 또 차갑게 아주 딱딱해졌다가, 예, 돌덩이처럼 이렇게 계속 반복적인 생활을 하다 보니 점점 제 기능을 잃어가는 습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씩 교환해줘야 되는 어, 소모성에 속하는 부속인데, 여름에는 노골노골해졌기 때문에 그 제 기능을 어, 백이십 퍼센트 이상 발휘하는 거예요. 근데 겨울에는 딱딱해졌잖아요. 그러니까 제 기능을 발휘를 못하는 거예요. 요철 같은 거 지났을 때. 그렇기 때문에 여름에는 소리 안 났는데 겨울엔 추우면 추울수록 소리가 조금씩 찌걱찌걱찌걱 하고 올라오는 겁니다. 예. 비용 얼마 안 하니까, 아, 부싱을 어, 새로 교체를 하는 방법으로, 아니면 참을만 하면 참아라. 예, 여름까지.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새 차다 보니까 예, 그런 느낌의 그 찌걱거림이나 삐걱거림이나 이질감 있는 그런 소리가 일체 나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굉장히 조용하고 어, 부드럽고, 전자기기에 대해서는 뭐 오류 나는 것도 없고 작동 안 되는 부분도 없고 뭐 불 안 들어오는 것도 없기 때문에 차는 아주 뭐 좋다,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크루즈 컨트롤 같은 경우 기능도 들어가 있고 차선 이탈 기능도 있고, 또 이렇게 겨울에 가장 유능하게 써먹을 수 있는 핸들 열선, 의자 따뜻하게 해주는 열선 시트라든지 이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겨울철에도 따뜻하게 운전할 수가 있더라고요. 신차가가 이천만 원 초반대에 출고된 차 치고는 진짜 괜찮게 운행이 가능한 차구나, 좋은 차구나, 저는 이렇게 느낌을 받습니다. 광택 그리고 실내 클리닝 다 해서 지금 매장에 전시를 했고요. 차 정말 깨끗하게 잘 나왔습니다. 거의 신차라고 봐도 무방하죠. 주행거리가 굉장히 이제 만 킬로 미만의 어, 짧은 주행이기 때문에 어, 신차급이라고 보시면 되고, 어, 뒤쪽 휀다라든지 도어라든지 뭐 이런 부분도 색깔이 깔끔하게 아주 잘 나왔고요. 판금 도장도 굉장히 깨끗하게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차는 똑소리 나다 아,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제가 지금 여기 매장 전시장인데요. 이 전시장이 좀 조명이 좀 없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살짝 좀 어두운 감이 없잖아 있는데, 예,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실제로 이 화면에서 나오는 이 느낌보다 실제로 보면은 정말 깨끗해요. 예. 지금 현재 시동이 걸려 있는 상태입니다. 엔진 소음 한번 들어볼까요? 굉장히 잔잔합니다. 굉장히 조용해요. 엔진을 한번 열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면 시동이 지금 걸려 있는 상태입니다. 뭐 말할 것도 없죠. 뭐 앞쪽에 뭐 사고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주행거리가 만 킬로도 안 됐는데 이렇게 당연히 조용해야죠. 원래 다른 차들은 이렇게 된 상태에서 위에 이제 엔진 커버가 이렇게 딱 붙어 있어서 좀 깔끔한 맛이 있잖아요. 근데 엑스엠쓰리는 이 엔진 커버가 원래 나올 때부터 아예 안 달려서 나왔기 때문에 좀 어수선한 느낌이 있는데, 원래 이렇게 나온 거기 때문에 그건 오해 안 하셔야 됩니다. 다른 차들도 다 커버 띄면 다 이런 느낌이에요. 차는 엄청 좋다. 예. 실질적으로 거의 신차급에 버금가는 이 차량 보험 처리로 전손 처리가 됐다는 이유로 어, 현재 무사고 시세보다 대략적으로 한 오백만 원, 사백오십만 원 정도 어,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정말 뭐 특별한 고장 없이 탈 수 있는 차고 안전하게 탈 수 있는 차다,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그리고 강력히 추천드리겠습니다. 연비도 굉장히 우수한 편이고 가솔린이니까 또 조용하고, 예. 그래서 이것으로 제가 영상을 마치겠고요. 어, 다음번에도 더 좋은 차량으로 제가 항상 찾아뵙도록 노력을 항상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한테는 항상 큰 힘이 되고 있고요. 요즘 그 차 제가 사오면 이게 첫 일탄을 준비했을 때 방송을 보고 바로 즉각 즉각 아, 나 그 차 수리되면 내가 사고 싶다. 그래서 어, 계약되는 사례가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선점을 좀 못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그럴수록 제가 좀 더 많은 좋은 매물들을 찾아서 가지고 와서 많은 어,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왜?